여러분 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독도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의하고 있는 한국사의 김주영 선생이라고 합니다. 제 닉네임이요, 삼십 년 무명 강사예요. <laughs> 자, 부담 없이 그냥 풀어보겠습니다. 예. 그 짝수형하고 홀수형하고 어, 따로따로 풀어드릴 테니까요. 대신 빠르게 풀겠습니다. 유튜브 봤더니요, 굉장히 그 해설 강의가 길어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좀 중간에 안 보는 경향이 예, 있을 것 같아서 빠른 속도로 풀겠습니다. 자, 안경은 꼈다 벗었다 할 겁니다. 왜냐하면 가까운 데는 안경 끼고 보면 안 보여요. 자, 일 번 문제 보시죠. 일 번 문제는 주어진 게 예, 빗살무늬 토기죠. 그 다음에 갈판이죠. 그러니까 신석기 시대예요. 자, 신석기 시대는 그 두 번째 줄에 농경이 시작된 시대라고 키, 키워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간석기를 제작하는 청년을 볼 수 있다. 어우, 정답이네요. 일 번의 답이 일 번. 아, 지금 홀수형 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먼저 말할 걸. 홀수형 일 번에 일 번. 자, 해설 통과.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에 실수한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평양천도가 먼저, 먼저냐 아니면 에, 한성을 공격해서 개로왕을 죽이는 것은 대승전이, 백제에 대한 대승전이 먼저냐, 이게 이제 헷갈리는 사람이 있는데, 남하정책을 하기 위해서 장수왕이 평양으로 천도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백제를 침공을 해서 개로왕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개로왕의 아들인 문주 왕자가 바로 이제 웅진으로 천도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할 때. 그러면 여기서 지문에서 첫 단어가 거련인데요. 거련은 장수왕의 본명이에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는 이름을 사용을 했겠죠. 물론 에, 이름, 나, 저, 한 나라의 왕을 막 이름을 부르진 않았겠, 않았겠습니다만, 삼국사기의 거련이라고 나오면 예, 장수왕의 본명이다. 장수왕이라고 나오면 죽은 다음에 붙여주는 묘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장수왕이 군사 삼만 명을 거느리고 와서 수도 한성을 포위했다고 했어요. 그러면 오 세기 남하정책의 일환이거든요. 그러면 예, 요 사건 이후를 골라라 그랬죠, 지금. 그런데 일 번을 보시면 고구려가 낙랑을 축출한 거는 미천왕 때 서기 삼백십삼 년이에요. 이전이에요. 그 다음에 고구려가 평양으로 수도를 천도한 거, 이게 이제 이전이냐 이후냐, 이게 동시대가 되기 때문에 헷갈릴 우려가 있습니다. 어, 이전입니다. 먼저 준비해 놓고 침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왜? 예. 문제 자체가 다시 보세요. 다음 사건 이후에 일어난 그랬으니까 이전이냐 이후냐. 그래서 약간 이전입니다.
예, 삼 번 신라가 한강 하류 지역을 차지한 건 육 세기죠. 진흥왕 때. 예, 이후죠. 이후 삼 번이 정답. 고조선 이전 백제의 공격으로 고국원 왕이 나라를 지키다 원통하게 죽었죠. 고구려의 고국원 왕을 전사시킨 백제의 왕은 근초고 왕이고 전성기였죠. 따라서 사 세기 이전입니다. 아우, 뜨거워. 난이도를 바로 했더니 뜨겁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에, 이 나라 그랬습니다. 이 나라는 신분제와 관등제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그럼 골품제거든요. 골품제는 신라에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원 그럼 조선시대의 사립교육기관이고요. 주자감 그러면 발해시대의 국립대학이고요. 세 번째 나오는 국학 그러면 에, 통일신라 첫 왕이 신문왕이죠. 신문왕 때 세워지는 국립대학교가 국학이죠. 통일신라. 독서삼품과는 예, 통일신라의 원성왕 때, 신라 하대인 원성왕 때 실시되었던 예, 정책입니다. 관리 선발제도죠. 삼 번이 정답이죠. 여러분, 왕조 이름은 신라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데 우리가 편의상 구분하기 위해서 통일 전 신라, 통일 후 신라 해서 어, 통일 후 신라를 예, 통일신라라고 하는 거지, 통일신라라는 나라 이름은 없어요. 통일 이전의 신라, 통일 이후의 신라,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나오는 사학십이도는 고려시대의 사립대학이에요. 예, 그래서 어, 무리도자를 써서 공부하는 무리를 누가 창시했다? 최충이 창시했다. 그러면 최충의 에, 호가 문헌공이거든요. 그래서 문헌공도 외 몇 개가 있었어요? 이러한 사립학교가 열한 개 더 생깁니다. 그래서 십이공도라고 하는 사학십이도 고려시대 거. 그 다음에 성균관은 조선시대의 최고 교육기관이죠. 물론 고려 후기에 세워집니다만. 자, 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 번은 태조. 그러면 태조는 나라 세운 사람이니까 어느 왕조의 태조인지 아셔야죠. 조세와 무역을 면제해 준다 가지고는 잘 모르겠고요. 예, 향리의 자제를 개경에 살게 했다. 이를 기인제도라고 한다. 오, 그러면 인질자비의 선수 왕건. 왕건은 고려시대의 고려왕조의 태조죠. 따라서 예, 그뿐만 아니라 그 왕시성을 어, 자기의 성씨를 주었다. 이걸 사역정책이라고 하거든요. 사역정책. 그 다음에 예, 서경을 중시했다 하는 거. 그래서 민생안정, 호적통합, 북진정책. 하나 추가해라 그러면 숭불정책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 자, 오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예, 이거는 쭉 보시면은 고려시대 전기와 후기로 나누는 기준점이 되는 게 뭐죠? 천백칠십 년 무신의 난입니다. 정중부 이, 의, 방, 이, 고 등이 주동이 된 무신의 난. 천백칠십 년이죠. 그럼 무신의 난은 어느 시점에 있었냐? 무신의 난 이전에 여러분 천백이십육 년 이자겸의 난, 천백삼십오 년에 묘청의 난, 그리고 천백칠십 년 무신의 난, 그리고 나서 무신정권 후반기 최후 때부터 몽골의 침입 따라서 강화도 천도. 그러니까 답은 묘청의 난과 강화도 천도 사이가 되겠죠. 정답은 삼 번 다. 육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 그랬어요. 그러면 건원중보와 은병, 그러면 고려시대의 화폐고, 우리나라 최초의 화폐는 건원중보죠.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 그 이전에는 화폐 사용도 했어요. 그런데 중국 화폐를 갖다가 사용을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최초로 만든 거는 고려시대의 건원중보거든요. 그럼 고려 때야. 예, 전환국은 전자가 돈전자거든요. 개화기 때 예, 돈 만드는 화폐 주조 공장이었고요. 개시와 후시는 조선 후기 때 예, 크게 발달하는 사무역 관계인데, 예, 개, 사무역에서 관허무역이라고 해서 나라의 허가 받고 세금 내고 하는 무역을 개시라고 그러고요. 밀수, 밀무역을 후시라고 그래요. 그래서 좀 속된 말로 하면 개시는 열린 시장, 합법화된 시장이고 후시는 밀수니까 뒤우자를 써서 이제 예, 뒷구멍 시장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쉽게 이해할 수, 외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신라도는 발해하고 신라는 예, 정치적으로는 적성국이었어요. 그런데 경제적으로는 누투가 있었다. 이런 것을 예, 어, 제일의 남북국 시대 때 북국이 이제 발해였고 남국이 신라였다면 지금 현재 남북한 시대는 이제 제이의 남북국 시대 아니겠습니까? 투트랙 정책을 항상 써야 되는데 정치 군사적으로는 비록 대치 상태에 있더라도 경제적, 문화적, 예술적으로는 교류를 해야 된다라는 교훈을 역사에서 얻을 수 있는 거. 신라도. 여기서의 신라도는 의 도자는 칼도자가 아니라 음, 칠지도 할 때 도자, 칼도자가 아니라 길도자입니다. 신라로 가는 길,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공인의 일부가 도고로 성장했다. <clears throat> 공인은 한자에 따라서 두 가지 종류예요. 이렇게 쓰는 공인은 기술자란 뜻이고요. 공업할 때 공자. 그 다음에 공업할 때 공자에다가 밑에 조개패자가 써 있으면 바칠 공자거든요. 공납할 때 공자. 그래서 여기서는 공납할 때 공자예요. 바칠 공자. 그러면 상인입니다. 대동법이 실시되고 나서 물건, 그러니까 나라에서 필요한, 필요한 현물을 걷어서 쓰는 체제가 미포전, 즉 화폐로 걷어서 사서 쓰는 체제로 바뀌었죠.
그러면 이제 선혜청에서 주문한 물건을 사서 바치는 상인들을 공인이라고 그랬어요. 바칠 공자 공인. 그러니까 공인은, 여기서의 공인은 이제 상인이죠. 이 상인들이 자본을 축적해서, 예, 대상인이 되어가지고 매점매석까지도 해서 어마어마한 자본을 축적했다고 합니다. 매점매석으로 떼돈 번 조선 후기의 상인들을 도고상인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도고. 음, 도고 온천 아니에요. <laughs> 자, 썰렁했고 답이 경시서인데 여기서 어, 국가에서 운영하는 시장 상점을 시전이라고 하거든요. 고려시대나 조선시대나. 그래서 경시서 문제가 나오면 학생들이 고려시대의 경시서를 외운 학생은 고려시대 관청, 조선시대의 경시서를 외운 사람은 조선시대의 관청. 두 시대 다 있었어요. 경자는 서울 경자니까 수도에 있었던 시장을 관리하는 관청. 그래서 고려에도 경시서, 조선에도 경시서였다는 거. 그러면 하여튼 고려니까 경시서 맞죠. 정답은 오 번. 칠 번 문제. 가는 사군 육진에서 육진 지역인 거 아시죠? 세종대왕 때 개척한 육진 지역. 나는 부산인데 부산의 대조영이 건국할 리는 없죠. 대조영 발해 건국은 동모산이라는 압록강 이북 지역에 있었죠. 그 다음에 다는 당연히 명량해전 이순신 장군. 그 다음에 라는 의주 지역의 장보고가 아니죠. 장보고는 네, 장보고는 완도. 삼별초, 진도, 장보고, 완도, 청해진 이렇게 공부하시죠. 답은 기역과 디귿 이 번이 답이고요. 팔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예, 전제상정소라는 건 임시관청이었는데요. 전제, 토지제도를 개혁하기 위해서 세종대왕께서 임시관청을 세우신 게 전제상정소라고 하는데, 이거는 거의 학생들이 낯선, 예, 그 단어일 겁니다. 예, 그런데 그거 몰라도 풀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맨 앞에 나오는 게 비옥도에 따라서 육등급, 전분 육등법, 육등법. 그 다음에 두 번, 둘째 줄 내려가면 네 번째 줄에 보시면 흉풍의 관계에 있게 구등급으로 나누어서 그랬죠. 흉풍을, 풍흉을 살려 구등급으로 나누어. 저, 전분 육등법에 이어서 연분 구등법이죠. 토지의 비옥도 전분 육등법. 그 해년도가 풍년이냐 흉년이냐 연분 구등법. 세종대왕이 예, 만드신 그 토지개혁안이에요. 그죠? 물론 신하들이 만들어서 허락을 하셨죠. 그러나 세종대왕의 업적으로 들어갑니다. 그 밑에 있는 건 이제 정치 관계로서 의정부 서사제라는 것입니다. 예, 그럼 세종대왕 얘기고요. 어, 당연히 답은 삼 번. 세종대왕으로만 잡을 수 있으면 초등학교 학생도 풀 수 있겠습니다. 훈민정음체암제. 네.
구 번 문제. 어, 십구 세기 전반기 육십여 년이 세도정치인 거 아시죠? 세도정치 그러면 이제 국가기강이 극히 문란해졌을 때, 예, 이때 아주 큰, 어, 세금 제도에 대한 문란이 이루어지죠. 세금 제도를 세 가지로 크게 나누면 전정, 분정, 환곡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책이라 그래서 이걸 삼정이라고 그래요. 세도 정치의 국가기강이 무너짐으로써 <clears throat> 삼정이 문란해졌다. 따라서 백성들이 엄청나게 고통스러웠다. 그래서 민란이 일어났다. 민란은 여러 경우가 있지만 두 개 외우시면 되죠. 천팔백십일 년 평안북도 지방에서 일어나는 홍경래의 난, 그리고 천팔백육십이 년 예, 임술년에 전국 각처에서 일어나는 임술민란, 다 합해가지고 임술민란이에요. 하도 많아서. 근데 최초로 일어나는 임술민란이 진주에서 일어나죠. 진주민란. 그러면 이제 천팔백육십이 년 이렇게 하도, 어, 많이 민란이 일어나니까 삼정을 개혁하겠다 그래서 정부에서 설치한 개혁기구가 삼정 이정청이라고 해서 삼정이 들어가죠. 관청 이름에. 근데 결국은 실패하고 대신 그 다음 해에 흥선대원군께서, 어, 정권을 잡을 수 있는, 그래서 세도정치를 타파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던 게 천팔백육십이 년 임술민란이 되겠죠. 답은 삼 번. 전민변정도감은 공민왕 고려시대, 황령사 구층 목탑은 에, 삼국시대 신라의 선덕여왕 때, 수원 화산건립은 정조 때 조선의, 정동행성은 예, 몽고 간섭기 때, 그래서 공민왕이 폐지시키죠. 여러분 뒤에 도감자가 붙으면 고려시대의 관청이고요. 뒤에 행성자가 붙으면 원간섭기 때의 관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십 번 문제. 음, 재물이 우물과 같아서요. 우물물은 계속 사용을 해야지 물이 계속 차거든요. 그와 같이 소비하지 않으면 재생산 안 된다라고 주장한 사람이 바로 우리나라의 박제가 선생입니다. 그래서 박제가 선생의 책 이름이 북학의, 따라서 북벌과 반대되는 청나라가 비록 오랑캐의 나라지만 배울 거는 배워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중상주의 실학의 거두, 네, 박제가 선생 이론이거든요. 따라서 네, 박제가 선생은 사 번에 보시면 청나라의 발달된 기술을 수용하자고 주창했다. 이게 왜 획기적이냐? 그 당시에 중화론에 있어서 화이관에 있어서 명나라는 한족 정권이기 때문에, 황제가 한족이기 때문에 받들어야 되는 사 대의 대상이고, 청나라는 황제가 만주족 오랑캐이기 때문에 예, 야만족이다. 그래서 청나라는 사 대의 대상이 아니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정묘병자호란에서 깨졌기 때문에 겉으로는 사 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속으로는 깔봤다. 깔본 게 북벌론.
아니야, 오랑캐의 문물이지만 청나라 문물을 배워야 돼 하는 게 예, 북학론. 이 북학론이 중상주의 실학이죠. 답은 사 번. 자, 그 다음 십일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가상대화가 나타나게 된 배경 그랬어요. 청나라. 어, 청나라가 여러분 그 근대사에서요 많은 나라하고 새로운 개국 개항들을 합니다. 근데 청나라는 따로 개항을 안 해요. 왜? 전통적인 관계 때문에. 그렇죠? 일본도 정권이 바뀐 이후에, 일본이 정권이 바뀐 이후에 예, 강화도 조약으로 일본의 신정권에게 우리가 개항을 하잖아요. 근데 청나라는 그런 게 없어. 근데 청나라의 신세를 초반기에 많이 집니다. 그래서 신세 갚기 위해서 무역 장정을 체결을 해줘요. 예, 그게 임오군란 후에 맺어지는 조청, 수륙, 상민, 무역 장정이라는 아주 긴 <laughs> 이름의 무역 협정입니다. 이것 때문에 청나라 상인들이 내륙 깊숙하게 항구에서 장사를 하는 게 아니라 내륙 깊숙하게 청나라 상인들이 직접 들어와서 장사를 할 수 있게끔 권리를 얻습니다. 언제 신세져서? 임오군란 때 신세져서. 네. 그래서 답은 오 번. 네. 그리고 여러분 정 모르겠으면요, 서술형 문제는 제일 긴 거 찍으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십이 번. 러일전쟁 일으킨 일본은 전략상 그랬죠? 예, 그래서 천구백사 년에 한일 의정서가 체결이 되고요. 나는 천구백칠 년에 정미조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천구백사 년에서 천구백칠 년 사이에 있었던 것은, 예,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을사조약이죠. 을사조약은 천구백오 년인 거 다 아시죠? 따라서 을사조약에서는 외교권을 박탈당하죠. 대한제국이. 예, 이 번이 그래서 정답이죠. 나머지는 들러리로 다 써놓은 거예요. 자, 십삼 번 문제. 배경 그랬어요. 배경은 뭐뭐 때문에 라는 말을 붙여보세요. 뭐뭐 때문에 뭐가 있었다 그러면 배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박스 안에는 뭐가 나와요? 네. 박스 안에는 아관파천이 나옵니다. 일본이 무서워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왕이, 황, 왕이 들어갔죠. 고종께서. 그걸 아관파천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무엇 때문에 아관파천이 일어났다. 그럼 무엇 때문이 배경이잖아요. 자기 부인이 죽었거든. 궁궐 안에서. 그래서 을미사변 때문에 아관파천 일어났다. 이렇게 되면 을미사변. 정답은 일 번이 답이죠. 배경 문제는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 십사 번 육이오 문제군요. 일 번에 보시면 북한군 남침에서 쫙 밀렸어. 그러다가 세 번째 그 사진을 보면 중공군이 내려, 중국군이 내려와. 그러면 가운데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 그 사이에는 서울을 수복하고 삼팔도선을 돌파했겠죠. 그럼 서울 수복이면 뭐야? 응, 인천 상륙작전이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십오 번 문제입니다. 상하이에서 수립된 그럼 독립운동의 본산, 우리의 전통 정부에 네, 해당하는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출제된단 말이에요. 근데 독립신문은요, 두 개야. 독립협회에서 발행한 신문 이름도 독립신문이고, 대하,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발행한 신문도, 즉 기관지도 독립신문이고, <laughs> 두 개. 하나만 외우면 아시겠죠? 여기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독립신문, 그랬을 때 임시정부에 관계되는 것은 구미위원회밖에 없죠. 장용영은 정조 때 설치된 군대, 원산학사는 원산에 설립된 최초의 신식교육기관, 홍범 십사조는 갑오개혁 때 반포되는 것, 정우회 선언은 천구백이십육 년 사회주의 계열의 정우회가 선언서를 낭독, 저 발표를 하고 그 이듬해 천구백이십칠 년 신간회가 좌우 합작단체로 창설이 되죠. 신간회 창설에 예, 직접적 영향을 주는 게 정우회 선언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십육 번 문제입니다. 십육 번 문제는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나오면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학생운동이 이 시험에 나오면 그 운동이 광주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화되어서 전국적으로 확대되어서 삼일운동 이후에 최대의 민족운동으로 승화되게 한 정치단체, 개입한 정치단체가 뭐냐. 이거는 아주 기출문제 많아요. 매년 나 신간회입니다. 신간회는 무슨 선언 이후에? 이십육 년 정우회 선언 이후에 이십칠 년 신간회가 좌우 합작단체로 세워진다. 그리고 이십구 년에 광주학생항일운동에 개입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십칠 번. 예. 일제시대는 천구백십 년대 일 기, 천구백이십 년대 이 기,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 중반 해방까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까지 삼 기로 나누어서 일 기 사건이냐 이 기 사건이냐 삼 기 사건이냐만 제대로 구분할 수 있으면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위안부 피해자, 그러니까 이건 삼 기예요. 전쟁기. 그러면 삼 기를 찾아라. 별기군은 일제시대가 아니죠. 전시과는 고려시대죠. 군국기무처도 일제시대가 아니죠. 갑오개혁 때니까. 그 다음에 미곡공출제, 공출, 어우, 일제, 저, 일제시대 삼 기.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기, 사십 년대. 예, 전쟁기입니다. 사 번이 정답이고요. 교육입국조서? 어이, 이거는 갑오개혁 때. 이 차 갑오개혁 때. 십팔 번. 홍범도 장군이 나왔고 독립군이 나왔어요. 그럼 뭐예요? 봉오동 전투 아니야? 그죠? 봉오동 전투 찾아라. 그러면 국외 무장 독립군의 활동 정답이네요. 이 번 같은 경우를 답으로 고르신 분은 한국 사람 아니죠. 몽골 거란 나당전쟁. 이건 너무 쉽게 출제한 거 아니야? <laughs> 자, 십구 번 문제. 민주화운동. 어, 이거는 사일구 운동입니다. 사일구 운동의 배경은 뭐죠? 뭐 때문에? 삼일오 부정선거 때문에 사일구 민주혁명이 일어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오 번. 음, 제일 길잖아. 그죠? 이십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통일 문제는 반드시 한 문제 나와. 십구 번 아니면 이십 번으로. 통일 문제. 음, 그러면 경국대전 반포는 조선시대 거니까 통과. 카이로 회담 해방 이전 통과. 예, 그 다음에 미소공동위원회 개최. 이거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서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정부 수립 이전 사이. 그리고 이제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이 서기 이천 년 김대중 정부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에 가신 게 유월 십삼일 날, 이천 년 유월 십삼 일 날 방북을 하셔서 십사일, 십오일 날 돌아오시는데 십오일 날 돌아오시기 전에 공동선언으로 발표한 게 육일오 선언. 그러니까 일 차 남북 정상회담 김대중 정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거기 일 번에 나오는 칠사 남북 공동성명은 박정희 정부 천구백칠십이 년 요거 해놓고 유신, 예, 친위 쿠데타를 일으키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남북 기본 합의서 채택, 요거는 노태우 정권 때, 노태우 정부 때. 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일 차 남북 정상회담 때, 그러니까 육일오 선언이 되고요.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때 이 차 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되죠. 따라서 정답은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의 발표 사 번 정답. 역사를 잃은 민족은 미래가 없답니다. 춘천 효자동에서 독도학원을 운영하는 한국사 강사 김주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